나중에 편집해서 올리는 거예요?
네네네, 네, 네.
또 재밌는 얘기 해야 되는데. <laughs>
뭐, 일상 대화 이런 거 올리는 거예요?
아, 일상 대화도 올리고요. 예, 또 주행하는 거나 뭐 있고.
근데 겸사겸사 쓰는 거지.
<laughs> 네네, 겸사겸사 겸사.
어,
네, 운전하다 보면 별의별 일 다 있으니까.
그렇죠.
재밌는 얘기 해봐.
<laughs> 맞아요.
강제로 하려고 하면 안 나와. <laughs>
혹시 알아, 우리도 나갈지.
아, 우리 영상은 안 찍혀.
<laughs>
재미없으면 삭제야.
우리는 목소리만 찍혀. <laughs> 찍혀도.
재미없으면 삭제야.
그렇죠. 얼굴 나오면은 안 돼서요. 예, 음성만.
아,
싫어하지, 이제. 앞에 전방 사장님 보이게 해놨잖아.
네네네. 아, 그럼요.
앞에.
네네네.
어. 또 우리 내용이 나올 수도 있잖아.
진짜요?
<laughs> 그러면 제가 동의를 얻고서 편집할 때 넣기도 해요.
그쵸.
아, 아, 그래요?
동의 없이는 안 넣기 때문에, 네.
아, 저는 상관없어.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저는 이미 제 눈이랑 저작권 다 팔았거든요. 그래서 쌍수하고 이렇게 팔고 이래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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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상관없어.
굳이 뭐 그런 얘기까지 해야 되냐.
아.
<laughs>
<laughs>
아니, 뭐. 어딘가 도움이 된다면 난 상관없어.
고맙습니다. 이런 내용 좋은데요?
너 내려서 택시 타고 다른 거 타고.
<laughs>
<laughs> 왜?
야, 나 그냥 조용히 갈래. <laughs>
뭐, 네네.
저희가 지금 텐트 알아보고 있는데, 네네.
텐트요? 아, 그쵸. 이제 캠핑.
그래서 지금 캠핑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더 많이 다니더라고요.
네네네.
지금 저희가 텐트 매장 가서 알아봤는데 지금 워낙 인기라 가지고 웬만한 인기 있는 거는 지금 빨라 예약해놔야 지금 8월달 받을까 말까?
네네. 네. 네네. 맞아요. 네. 아, 네.
중고나라 알아봤는데 이제 텐트 찾는데 생각보다 좀 싸게 나온 게 있어가지고 이제 대부분들 이제 몇 번 안 치고 이제 다들 바꾸곤 해요.
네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빌미 삼아가지고 얘들이 아니까 사기를 치는 거예요.
음, 네. 네.
근데 혹시 뭐 급한데 혹시 선입금 좀 어떻게 안 되냐. 먼저 5만원 먼저 입금시키고 좀 이따 연락 와가지고 원래 33만원이었거든요.
네. 네.
혹시 25만원만 저 보내주면은 제가 싸게 25만원 그냥 쿨하게 딱 해드리겠다.
네.
전형적인 그 사기꾼들의 수법들 해가지고 쿨하게.
아, 네, 그러네요. 네. 그러면은 5만 원만 입금하시고 못 받으신 거예요?
예. 그래서 환불해달라 이랬는데, 아, 계속 자기는, 아, 뭐 좀 부탁드린다.
네.
계속 오히려 돈을 요구하는 거죠. 그런 거 많다고 얘기는 듣긴 들었는데, 실제로 카페에 그런 게 많이 올라오고,
저요? 네. 어, 아이고.
얘기하지 마, 짜증나서.
그러고 나서 또 다른 데 올리고 했나 봐요.
나쁜 놈들이네, 진짜. 아직까지도 그런 놈들이 있어요.
많아요. 근데 이게 하도 텐트 이런 게 빨리 없어지니까 계속 신랑도 계속 뭐 사고 싶은지 계속 그러니까 아유, 사람 마음 급하고 그러니까 그냥 그랬거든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지금 또,
글 안 내렸네.
어,
안 내렸어. 계속 저 올려놨어. 다 캡처해놨어.
진짜 나쁜 놈이네.
걱정 마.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